아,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날마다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잘 감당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늘 풍성해지고 그 열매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은혜의 선물로 늘 큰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한 가지 요구를 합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것을 뉘우치고 그것이 잘못된 것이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라. 이것을 끊임없이 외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요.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이미 멸망을 당했고, 남왕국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앗수르에 의해서 시달림을 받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또 애굽에 의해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이미 끌려갔고 성벽들이 무너지고 예루살렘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직도 회개하라고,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회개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마음의 악을 제하는, 그리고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입으로 혹은 형식적으로 지식으로 말로 하는 회개가 아니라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회개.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는 바로 그런 회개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저 정도면 충분히 회개한 것 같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이보다 더 어떻게 회개하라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이제는 되었다라고 받아주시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회개했다, 그들이 올바르게 회개했다라고 인정하지 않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마음으로부터 회개한 것이 아니라 당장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 환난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척, 우상숭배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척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자신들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회개는 내가 정말 잘못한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아야 회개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면 형식적인 회개가 될 수밖에 없고요. 지식적으로 외워서 하는, 내가 기억하는 그 기억들 속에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나열해 놓는 것밖에 안 돼요. 죄를 나열하는 것이지요. 회개는 그것이 어떠한 열매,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 그런데 내가 당해야 될 그 벌을 예수님이 대신 당하셨고 대신 목숨을 버리셔서 나에게 생명을 주신 것을 가슴으로 깊이 깨닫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똑같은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같은 잘못을 범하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목숨 걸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면 형식적인 회개가 될 수밖에 없고요. 자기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말로 하는 죄를 나열하는 것밖에는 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한다고 했지만 자기들이 범한 잘못이 무엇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더 오랫동안 어려움을 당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받아주실 만큼, 하나님이 이제 되었다 하실 만큼 그렇게 회개하셨습니까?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것이 어떤 잘못인지 가슴으로 깊이 느끼면서 내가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받아야 될 형벌이 무엇인지 그런데 그 형벌을 대신 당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가슴으로 느끼며 이제는 나를 대신해서 목숨 버리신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다시는 똑같은 죽음의 길을 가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목숨 걸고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그것이 회개거든요. 회개는 삶의 변화의 열매가 있는 것이 회개입니다. 변화의 열매가 있는 것. 여러분 모두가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죄를 나열하는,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으로 회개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모든 잘못으로부터 돌이켜서 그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도록 맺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들을 기다려주시고 품에 안아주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죄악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아서 나를 대신해 목숨 버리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이제 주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 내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서 삼십팔 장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곡이라고 하는 나라, 곡은 나라를 말합니다. 한 나, 어떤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고가, 아, 나라가 아니라 왕의 이름입니다. 아, 그 나라를 몇, 그 나라들을 다스리는 로스와 메섹, 두발, 아, 이런 나라들을 다스리는 왕이 곡이에요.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 너의, 너와 말과 기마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왜 이렇게 끌어내느냐 하면 하나님이 어떤 일을 위해서 도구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일을 쓰, 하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끌어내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마음으로 움직이시는 것이겠죠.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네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네 손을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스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인과 그 부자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네 무리를 모아 노략하고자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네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네가 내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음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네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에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내 얼굴에 나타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들 그를 칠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삼십구 장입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네 활을 쳐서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네 화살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네가 빈들에 엎드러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의 평안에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 날이라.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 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자의 것을 늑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일컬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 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일곱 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곁에 푯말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하몬곡 골짜기에 매장하게 할 것이요 성읍의 이름도 하모나라 하리라. 그들이 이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찐 짐승 곧 숫양이나 어린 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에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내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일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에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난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두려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넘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